예, 안녕하세요. 크누 인사드립니다. 오늘 시간에는 잠깐 짧게 제가 하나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 녹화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제가 막 44킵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궁금했던 점이 있는데 45킵의 조건은 무엇일까? 과연 45킵이 어떤 조건을 갖고 있을까? 이런 점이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저 외에도 많은 유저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미 45킵이 되신 분들은 이것저것 막 같이 막 올리시면서 또 시간이 오래되면서 잊어버리실 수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더 정확하게 좀 짚어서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 방금 44킵이 되었고 바로 조건을 보시면은 성벽 44레벨, 공성기계 공장 44레벨 밖에 없습니다. 그 이외에는 다른 조건이 없어요. 승리의 기둥 조건이라든지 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성벽과 공성기계 공장에 대한 레벨만 조건으로 가지고 있고요. 자, 공성기계 공장은 제가 지금 현재 39이고요. 그리고 전쟁홀도 39, 대사관도 40, 대사관하고 시장은 40입니다. 우선 공성기계 공장을 보면은 전쟁홀에 대한 조건이 있죠. 전쟁홀은 보면은 대사관에 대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대사관은 보면은 다른 조건은 없지만 제 예상으로는 아마 시장이라는 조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나네요. 일단 이렇게 좀 생각해 볼게요. 시장을 제외하고 전쟁홀, 대사관, 공성무기 요렇게만 한번 생각을 하고요. 40레벨부터 기준으로 나머지 이제 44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을 경우 40, 41, 42, 43, 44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했을 경우 각 자원에 이제 보시면은 4개 자원 중에 가장 큰 자원을 기준으로 대략 어느 정도의 자원이 들어가야 45킵을 갈 수 있는지 요런 것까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제가 시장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좀 빼놓을게요. 아까 대사관을 제가 봤을 때 시장 조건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 조건이 있었으면 여기 시장하고 체크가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 시장 조건이 없었습니다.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조금 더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는 아닌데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아본 거예요. 킵은 90비 정도 들어가고요. 성벽은 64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쟁홀 대사관을 제 기준으로 봤을 때 40부터 44레벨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공성기계 공장도 만만치 않게 들어갑니다. 40레벨, 41, 42, 43, 44.
까지 요 정도로 제가 추측을 해 봤을 때 각 자원당 860B 대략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860B 정도가 들어가고요. 식량이 조금 아마 덜 들어가겠죠. 식량은 한 700B 정도, 650B 뭐 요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자원은 많이 들어가고 어떤 자원은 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를 좀 계산해서, 근데 860B라는 각 자원당 860B는 굉장히 많은 자원이에요. 정말 굉장히 많죠. 이 자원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알트를 3개 정도 돌리고 본 계정도 돌리고 해서 4개나 5개 정도가 한 5, 6개월 정도 돌아가야지, 그것도 풀 랠리로 몬스터 사냥을 완전 24시간 계속했을 때 아마 약 한 800B에서 1000B 정도 될 거라고 봅니다. 한 4, 5개월 이상, 6개월 안까지 한 요 정도 수준으로 잡았을 때 alt가 더 많으면 더 빨리 모이겠죠? 네, 요 정도 이제 시간이 필요하다. 근데 이것만 올리면은 이제 그 정도 수준이지만 또 아직 못 올린 건물들을 뭐 집결지라든지 사관학교라든지 올리게 되면은 이런 것도 자원이 만만치 않거든요. 여기서 집결지 같은 경우도 30B, 70B가 들어가죠. 사관학교 올라가는 것도 합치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계산하고 하면은 자원이 매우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킵 조건에서 공성기계 공장에 아까 뭐 대사관의 시장이 포함되는지 뭐 이런 게 좀 약간 애매한 것처럼 트랙 공장이 포함되는지 지금 뭐 정확하게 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지만 이 트랙 공장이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자원이 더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점, 그런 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제가 남겨드리면서 킵 45로 가는 조건이 예전부터 굉장히 저도 궁금했는데 이 영상 보시고 그 궁금증 조금 해소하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딱 킵을 44레벨 업그레이드 하자마자 바로 지금 본 45레벨 조건입니다. 45레벨 조건. 네, 요렇게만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시고 거기에 들어가는 자원 제가 대략 유추해서 올려드렸으니까요. 네, 이런 점 약간 게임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 제가 공유해드리고 싶은 부분 다 공유해드렸고 예약 여기까지 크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